바구니에 가득가득.
쭉 아삭아삭. 오이가 좋아. 너는 어떤 채소가 좋아?
어떤 채소가 좋아, 서원이? 내 딸. 어떤 책 읽을까? 어떤 책 읽을까? 엄마랑. 잠깐만. 엄마 이쁘게, 발 이쁘게. 오, 짤랑, 짤랑, 짤랑. 지금 이거에 빠져버렸어요. 아이고, 잘해. 어디가? 서원아, 어디가? 이리 와, 이리 와. 엄매! 이리 와.
뾰족뾰족 세모가
똑딱, 똑딱.
꽃다발 만들어 향기 솔솔.
뾰족뾰족 세모가 톡.
아이고, 잘해.
팽이 만들어 뱅글뱅글.
아구, 신나. 아구, 신나.
뾰족뾰족 세모가 톡. 우산
댄스, let's go.
뾰족뾰족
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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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랑. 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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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랑.
딸랑이 만들어 딸랑 딸랑.
에에.
<laughs>
Let's go. 오, 그. 오, 이쁘게 해줄까, 엄마가? 엄마가 해줄까? 자, 박수!